갑자기 발밑에서 느껴지기 시작하는 자아마신의 기운에 당황한 한비광의 모습이 그려지며 이번 화가 시작됩니다. 곧 자아마신의 기운이 한비광에게 향하자 한비광은 이를 피하기 위해 빠르게 공중으로 뛰어올랐지만 결국 자아마신의 기운들에 붙잡힌 뒤 몸을 뚫린 채로 풍연과 함께 속박당하고 맙니다. 천마신군 역시 한비광이 제압당했음을 눈치챘지만 불멸봉황은 거센 공격을 이어가며 틈을 내주지 않았고 자아마신은 이런 상황이 즐거운 듯 죽이진 않고 살려두는 법도 있다 말하지 않았냐고 한비광을 비웃으며 네 놈의 몸을 접수하기 전에 만활대법인지 뭔지 아는 저것부터 해치워버릴 테니 넌 얌전히 기다리고 있으라고 말합니다. 한편 무림진영의 최후방에 위치한 은총사와 유세하는 닿는 순간 모든 것들을 사라져버리게 만들었던 자아마신의 기운에 의해 순식간에 많은 동료들을 잃고 얼마 되지 않는 인원들만 남은 채로 자아마신의 기운은 오직 팔대기보의 기운으로만 상대할 수 있다는 사실과 그래서 한옥신장으로 만활대법이 펼쳐진 저 안쪽은 영향을 받지 않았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전장의 상황조차 알 길이 없는 절망적인 분위기가 이어지던 때에 어느새 은총사 앞에는 잔백천검대장 야흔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같은 순간 불멸봉황이 신지무사들을 향해 다시 명령을 내리기 시작했는데 지금부터 신지의 최우선 공격 목표는 빛이 올라오고 있는 지역으로 그곳을 파괴하는 자에겐 그가 원하는 포상을 보장하니 신지의 모든 무사들은 전력을 다해 빛이 올라오는 지역을 파괴하라고 명합니다. 그러자 불멸봉황의 명령을 받은 신지 무사들이 일시에 최후방으로 몰려오기 시작했고 몰려오는 신지 무사들의 모습을 본 은총사는 전방의 전열이 완전히 붕괴되었음을 깨닫고 좌절하였는데 이어서 야흔이 강력한 기운을 보이며 은총사의 목을 노리는 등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던 순간 유세하가 빠르게 앞으로 나서며 야흔을 쳐냅니다. 유세하가 은총사를 대신해 야흔을 상대하기 시작하자 이에 은총사는 너무 상황에만 매몰되어 있던 자신을 깨닫고는 유세하에게 야흔을 맡긴 뒤 다시 진을 짜고 끝까지 적들을 막아 만활대법을 완성시킬 시간을 벌기로 결심하는데 야흔은 그런 유세하와 은총사를 무모하다고 비웃습니다. 그러자 유세하는 누구도 미래는 알 수 없다고 답하며 그렇기에 저분이나 나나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할 뿐이라고 말했고 계속해서 야흔이 멍청한 선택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건 고통스러운 죽음밖에 없다고 비웃자 유세하는 그런 야흔에게 그래서 그대는 마신에 숨겨진 칼이 되는 그런 현명한 선택을 한 것이냐고 묻고는 심검이란 도구는 마신이 자신의 정체에 대한 발설을 막거나 협박할 용도로 쓰고 있지만 그것을 통해 마신의 힘을 얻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누군가는 그것을 통해 자아마신과 하나가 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다며 자아마신의 신검에 대해 이야기하는 유세하의 모습과 함께 이번 화는 끝나게 됩니다.
유세하와 잔백천검대장 야흔이 서로를 향해 칼을 겨누고 대치하는 상황이 그려지며 이번 화가 시작됩니다. 이어서 야흔은 빠르게 유세하를 향해 격돌한 뒤 방금 전 유세하가 했던 신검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 무슨 알아먹지도 못할 헛소리를 지껄이고 있는 거냐고 답하며 그런 말장난으로 자신을 잡아둘 수 있다 생각했다면 포기하라고 말합니다. 유세하는 그런 야흔에게 그게 정말 헛소리인지 아닌지는 곧 알게 될 거라 답하며 기운을 바꾸기 시작했는데, 이어서 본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면 자신을 상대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말한 뒤 갑자기 폭발적인 기운을 발출해내어 야흔을 밀어냅니다. 계속해서 격돌해오며 엄청난 기운을 터뜨리는 유세하의 기세에 야흔은 잠시 당황하여 밀리는 듯 싶었지만 곧 야흔 역시 숨겨두고 있었던 기운을 드러내어 유세하에 맞서기 시작했고, 이후 유세하가 한눈 팔지 못하도록 진로를 차단한 뒤 부하들에게 유세하는 자신이 막겠다고 말하고는 가서 빛기둥을 파괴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렇게 잔백천검대원들이 유세하를 지나쳐 만활대법으로 향하기 시작하자 최후방을 지키던 은총사와 얼마 남지 않은 장백산 무사들은 몇 안 되는 숫자로 사활을 걸고 진을 유지하며 천검대에 맞서려 했는데, 그렇게 천검대와 장백산 무사들이 부딪히려는 순간 갑자기 알 수 없는 이유로 달려오던 천검대원들의 목이 하나둘씩 잘려 떨어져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잠시 뒤 장백산 무리 앞에 등장한 백강이 그 정체가 환영술로 전장에 난입한 환종의 무사들임을 알려주었고, 이어서 백강의 뒤편에서 사파인들의 함성소리가 들려오자 이 역시 걱정할 것 없다고 알려주며 비록 그간 보여준 모습으로는 신뢰를 얻기 부족한 이들이라지만 적어도 지금 이 순간 무림을 위해 하나가 되고자 하는 마음은 진심일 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백강은 잠시 야흔과 격돌 중인 유세하를 살피고는 유세하가 다시 마기를 개방했음을 확인한 뒤 전황이 급한 만큼 최전방은 다시 유세하와 은총사에게 맡기고 자신은 천마신군을 도우러 가겠다고 했는데, 자아마신이 있는 지역은 지금 위험한 상태라는 걸 아는 은총사가 이를 말리려 했지만, 이에 천마신군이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그리고 천마신군을 도울 수 있는 자가 누구인지도 알고 있다고 말하며 계속해서 발걸음을 옮기는 백강의 모습과 함께 이번 화는 끝나게 됩니다. 이번 화에서는 풍연과 한비광을 제압한 자아마신이 본격적으로 만활대법을 노리기 시작한 가운데 과연 미고는 만활대법으로 천하오절들과 다마린 진풍백을 무사히 살려낼 수 있을지, 그리고 백강이 말한 사부님을 도울 수 있는 자는 일월 수룡륜의 주인인 도월천일 것으로 예상되는데 정신을 차리고 깨어난 도월천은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여주게 될지 기대해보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